육아 궁금증, 최고의 육아 전문가에게 물어보세요. U+tv 아이들나라 최고의 육아 비결. 아이를 키우면서 생기는 고민들, 어디에 물어보는 게 좋을까요?
활동을 통해서 가장 많이 발달을 이루는 것이 유치원 교육의 커다란 특징입니다.
우리 아이가 그 친구하고 사이에서 어떤 걸 원했었는지를 질문하는 것까지 꼭 해주셔야 돼요.
아이들 나라에서 최고의 육아 비결을 알려드립니다. 지금 육아와 관련한 고민이 있다면 EBS 육아학교 어플리케이션에 질문을 남겨보세요. 앱스토어에서 EBS 육아학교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받으신 후 앱을 실행시켜주세요. 회원가입을 완료하신 후 메뉴 상단에 있는 큐 앤 에이를 클릭하세요. 화면 오른쪽 하단 글쓰기 버튼을 클릭. 질문 작성을 마치고 최고의 육아 비결에 체크하신 후 등록 버튼을 클릭하시면 질문 남기기가 완료됩니다. 매월 새로운 육아의 전문가들이 직접 고민의 해답을 드립니다. 자세한 내용은 EBS 육아학교 홈페이지 또는 어플리케이션을 참고해주세요. U+tv 아이들나라.